일단은 이 아트 그라비아 사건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왜 갑자기 계약 한 달 전에, 계약 만료 한 달 전에 이런 일이 떠올랐냐 이렇게 말이 많은데, 사실 모델분들과 대표분들, 대표 간에 뭔가 트러블이 계속 있었는데 이제 대표분도 무리한 요구사항을 했고 모델분도 이제 그거에 대한 피해가 쌓이고 있었는데 아마 대표는 이런 거를 약간 낮게 취급했겠죠. 별거 아닌 걸로 취급했는데 이 모델분들에게는 심각한 이슈였다. 그러니까 계약 만료 한 달 전에 어차피 이제 더 이상 경제적 관계가 지속될 것도 아니니까 공격을 한 거죠, 모델 측에서. 근데 이제는 모델분들이 너무 많아요. 한 분이 아니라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대표분이 어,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지만 사실상 뭔가 피하기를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치명적이죠. 차라리 그냥 당당하게 아예 계약서에 적던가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대표가 자기 마음대로 너무 많은 것을 하다 보니 이런 식으로 된 것 같고, 사실 뭐 최근에 무고 사건도 많지만 이, 이번 경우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일관된 진술을 하고 있어서 이분, 이 대표분이 뭔가 빠져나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